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그때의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오늘 말씀은 심판 날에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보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다윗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다윗뿐만 아니라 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심을 보고 체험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오늘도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체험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들을 통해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볼 때 흔히 하는 실수가 있는데 그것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말씀을 인간의 수준에서 읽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과거에 일어난 일 정도로 성경을 읽다 보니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과거에 묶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시간과 공간에 제한하는 매우 잘못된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시 공간을 초월하시는 전능하신 분이시기에 그의 모든 역사와 선포된 말씀은 오늘도 우리에게 살아 역사합니다. 이 중요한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으로 돌아와 생각해 봅시다. 과연 다윗의 고백은 다윗의 때에 머물러 있을까요? 다윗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심판과 공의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도 나타나며 이것을 체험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입술에 동일한 믿음의 고백이 있을 줄 믿습니다.
성경을 통해 나의 삶을 자세히 살펴봅시다. 그리고 삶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우리의 자세와 반응이 어때야 할지 또한 성경에 비추어 생각해 봅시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언제나 동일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하심을 오늘 나의 삶에 발견하고 체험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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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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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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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은혜였소.